동화책을 보는 아이도 우리말을 배우는 엄마도 푸른 바다 더 푸르게 쓰레기를 줍는 봉사단도 우리는 모두 행복한 가족입니다.
요즘은 현관문을 다 닫고 사니까 아이들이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이 많이 없어졌어요.
사춘기 자녀들과의 소통은 참 쉽지가 않아요.
영판 좋지. 너무 좋아요. 혼자 있으면 좀 고독하고 우울하고 그랬는데 여기 와가지고 좀 배우면서.
1인 가구가 늘어나고 가족의 형태가 다양해지고 가족의 역할과 가치관이 변화하는 지금 직면하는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 우리 가족이 더 행복해지도록 도와주는 곳. 그곳이 바로 가족센터입니다.
가족센터는 여성가족부의 가족정책을 실행하는 기관으로서 경상남도에는 광역센터와 19개의 시군센터가 지역가족 대상으로 다양한 가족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가족관계, 가족 돌봄, 가족 생활, 가족과 함께하는 지역 공동체를 지원하는 다양한 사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봉사의 기쁨을 기본으로 하고 가족 간의 소통을 기회가 참 많기 때문에 더욱더 큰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온 가족이 함께하는 봉사활동, 아버지 교실, 공동육아 나눔터, 취학준비 학습지원, 한국어 교육을 통해 모든 가족 구성원이 평등하고 행복한 가정을 만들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한국말 잘해서 요양보호사 되고 싶어요.
가족센터에서는 가족의 생애 주기마다 필요한 가족 역할을 배울 수 있도록 맞춤형 가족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경상남도에서는 도민 누구나 가족교육에 참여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서 경남가족학교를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둘째 태어나고 난 뒤에 첫째한테 많이 소홀했었거든요. 그래서 미안한 점도 참 많았었는데 센터 이용하고 난 뒤에 첫째가 많이 밝아졌어요. 그리고 다른 문화센터 같은 경우에는 둘째 데리고 참여하기가 참 힘들거든요. 근데 여기는 둘째를 데리고 참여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가족센터는 세상의 모든 가족들이 어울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가족 다양성 인식 개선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가족을 구성하는 방식과 가족의 의미에 대한 인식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가족센터는 다양한 가족에 대한 편견 해소와 가족 수용성 포용을 위해 교육, 문화활동, 캠페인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처음 와봤는데 한번 해보니까 엄청 좋았어요.
네, 가족센터에 오면 온 가족들이 즐겁게 놀 수 있어서 좋습니다. 이런 행사가 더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한 가정은 더 행복하게, 행복이 필요한 가족에게는 행복을, 가족이 웃을 수 있는 세상.
세상의 모든 가족!
세상의 모든 가족
응원합니다. 세상의 모든 가족들을 응원합니다.
가족이 웃을 수 있는 세상. 대한민국의 희망, 가족 모두의 행복. 가족센터에서 시작됩니다.